우리는 종종 우리 시선을 돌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승리로 인도한다는 것을 알아야지요. 그럼 어디로 시선을 돌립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으로부터, 즉 내가 누구며 내가 무엇을 해왔고 내가 지금 어디 있으며 내가 무엇을 얼마나 가졌는지로부터 주님께로 그분을 바라보며 시선을 돌리는 것입니다. 이것의 중요함은 아브라함이 주님과 함께했던 이 사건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5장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지요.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이렇게 불평합니다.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그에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만 아브라함은 여전히 그것을 믿으려 하고 그것이 이루어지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이루어지지 않은 그 현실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말씀하십니다. 얘야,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봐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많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의로 여기시고. 여러분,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아브라함은 하늘의 별만큼 셀 수 없는 그의 자손들을 주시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비로소 이삭이 태어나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믿지 못하는 그 아브라함이 합당한 꿈을 가지도록 그를 도와주셔야 했습니다. 주님은 그가 바른 방향을 바라볼 수 있게 하셨고 그의 초점을 바른 곳으로 맞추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요, 아브라함이 자신의 나이가 늙어 연약해진 자신의 그 몸을 바라보는 것에서 눈을 돌려 하늘을 바라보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졌는지, 얼마나 내가 가졌는지, 이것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재산이나 우리의 어떤 능력이나 우리의 은행 잔고를 들여본다고 여러분 되는 게 아니지요. 흔히들 나는 돈이 없어요. 하고 싶은 하고 해야 할 일 많이 있지만은 나는 가진 게 없어요. 그렇게 우리가 말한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대신에 우리 믿음의 창시자이고 완성자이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의 도움이 오는 곳인 하늘을 바라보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시고 우리의 쓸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려운 상황에서는요, 까마귀를 통해서라도 공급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의 승리는요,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결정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아셔야 합니다. 절망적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면요, 다 쓰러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며 말씀 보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 시간만큼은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 시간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 공급하시는 하나님, 길을 여시는 하나님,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일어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누가 나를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해 걱정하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봅시다. 우리의 눈을 들어 산을 바라봅시다. 나의 도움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님께서 옴을 우리는 기억합시다. 그리고 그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